안녕하세요. 상큼한 민슈아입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레몬소금즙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레몬소금즙을 먹으면 뭐가 좋은지도 알려드릴게요. 진짜 많이 요청하셔서 제가 디테일하게 찍는데 아무도 안 보면 진짜 슬퍼요. 꼭 만들어서 꼭꼭꼭꼭 먹어야 돼요. 그러면 왜 레몬소금즙 만들어서 먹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레몬소금즙은 제가 처음 시작한 게 아니에요. 저도 맨 처음에 갑상선 저하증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뭘 해야지 내 몸속 호르몬이 정상화되고 내 몸속 염증을 줄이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찾아봤어요. 그때 제가 할 수 있었던 거는 올리브유 먹고 apple cider vinegar, 당 수치를 잘 조절하면서 내 몸속 염증 줄이고 순환을 하는 거, 그게 답이다 라고 생각해서 올리브유랑 애사비를 계속 먹었죠. 근데 저한테는 크게 뚜렷하게 달라지는 점을 못 느꼈어요. 전 한번 시작하면 한 놈만 팬다 하고 정말 계속 패거든요. <laughs> 올리브유랑 애사비를 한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먹었는데 효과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다른 플랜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논문이나 구글링을 했죠. 한국에서 하는 거 말고 외국 사람들은 어떻게 염증 수치를 조절하고 관리하는지. 그때 딱 눈에 띄었던 게 레몬 소금즙 만들어서 먹는 거였어요. 외국에서는 지금 이 레몬 소금즙이 식당에서도 되게 잘 사용되고 가정에서도 되게 만들어 먹는 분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민슈아가 레몬 소금즙의 시초다 라고는 말 못하고요. 근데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다 라고 알려드릴 수 있어요. 레몬 소금즙을 먹으면 좋은 점은 염증 수치를 관리할 수 있고 내 몸속 염증 수치가 낮아지면서 순환이 되고 피부가 좋아진다는 점. 그리고 내 몸이 저절로 순환이 되면 다이어트는 따라온다. 그래서 제가 지금 레몬소금즙을 9개월, 10개월 가량 먹고 있는데 살이 그냥 쪽쪽쪽쪽쪽쪽쪽 빠져요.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당분간 레몬소금즙을 중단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몸속 염증 수치도 정말 많이 낮아지고 제가 이걸 10개월 동안 먹고 갑상선 저하증 수치가 정상이 되었어요. 근데 이것만 먹어서 갑상선 저하증 수치가 정상이 되었다 라고는 100% 장담할 수 없지만 레몬소금즙 꾸준히 먹고 괄사하고 림프 마사지하고 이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뭔가 내 몸속에 문제가 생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 무조건 강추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배 군살이 정말 많았는데 진짜 신기할 정도로 배 군살이 많이 빠졌어요. 이게 제가 살이 빠졌을 때도 아랫배는 계속 두둑했거든요. 뭔가 똥 찬 것처럼. 왜 내 뱃살은 이렇게 빠지지 않지? 고민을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었죠. <laughs> 레몬소금즙 먹고 괄사하면서 진짜 뱃살이 많이 빠졌다. 제 스스로 아, 내년 여름이면 나도 30살에 비키니 한번 입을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비키니 사진 <laughs> 공개합니다. 이 정도 뱃살이에요. 근데 지금은 입을 수 있다. 운동 안 했다. 똑같이 먹고 살았다. 이겁니다. 여러분, 먹을 이유가 타당하게 생겼죠? 먹기만 잘 먹어도 예뻐진다. 먹기만 잘 먹어도 피부가 좋아진다.
소독된 유리용기에 천일염을 깔아줘요.
천일염 위에 레몬을 꽂아 넣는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레몬 짜는 게 가장 관건이라 레몬즙 짤 준비를 잘 해주고 레몬 2개 물기 잘 제거해주고 앞뒤 꼬다리는 댕강댕강 잘라줘요. 십자 모양을 내줄 건데 끝 부분까지 자르지 말고 1cm 남기고 잘라주기. 레몬 벌려서 사이에다가 소금을 샤샤샤샤 넣어줄 거예요. 깔려있는 소금 레몬 사이에 충분히 많이 넣어주기. 끝까지 소금을 잘 채워 넣어줘야 돼요. 이제 대망의 레몬즙 짜는 시간. 저는 일일이 손으로 짜느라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그리고 저 레몬이 레몬즙에 잠겨야 레시피 완료예요. 저는 상온에 두세 시간 두고 난 뒤에 냉장고에 넣어서 3, 4일 숙성시키고 먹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물에도 타 먹고 샐러드 소스도 만들어 먹고 유자 폰즈 소스 같이 고기에도 찍어 먹고 일상 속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하면서 내 몸속을 지키는 거예요. 간단하죠? 한 번 만들어 놓으면 거의 한 달 먹을 수 있고 껍질까지 싹싹 긁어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해보세요. 여러분, 이거 보고 저장만 눌러놓고 나중에 해야지가 아니라 지금 바로 레몬 주문하시고 소금 꺼내 놓으시고 레몬 오면 바로 만들어야지 하셔서 드시고 꼭 후기 알려주세요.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먹으면서도 알려주시고 먹고 나서 한 달 뒤에도 알려주시고 이거는 진짜 널리 널리 알려줘야 됩니다. 상큼한 민슈아입니다. 근데 이제 레몬 괄사래. 레몬 소금즙 먹고
크림치즈야, 크림치즈.
안 먹어.
아, 이거 안 줘서 그런 거야?